엄마가 안 옵니다. 오늘은 천일 감악산 기도 구백삼십육 일째 날 올라가는 길이에요. 에구야. 일자, 오대오, 아버지, 삼색이 요렇게 네 마리만 오늘은 만났습니다. 여기 감악산 올라가는 길이 도로 공사를 해서 옆에를 좀 많이 파헤쳐가지고 오늘은 한적한 곳으로 한쪽으로 이렇게 애들 밥을 줍니다. <laughs> 밥그릇이 다섯 그릇인데 한 마리가 안 나타나니까 삼색이가 여기 밥 먹고 저기 밥 먹고 노났습니다. 삼색이만. <laughs> 얼른 먹어. 맨 앞에 앉아있는, 맨 앞에 먹는 요 노랑이 쟤네들 아버지예요. 연세가 많이 드셔서 걸음걸이도 시원찮고 잠이 많아서 가끔 가다가 졸, 먹다, 먹, 잠들, <laughs> 밥을 먹으면서 존답니다. 가운데 하얀 애 쟤는 이름이 바로 아버지 옆에 있는 애 쟤는 오대오, 작년 유월에 태어난 아이, 바로 거기 걸어온 애는 한 사 개월 됐습니다. 삼색이, 저 까만색하고 하얀색 얼룩 있는 애들 동생이죠. 엄마가 코에 입가에 점이 뜬가 코에 점이 뜬 엄마는 아직 안 나타났습니다. 밥그릇 다섯 개 놨는데 <laughs> 한 군데서 안 먹고 꽤 왔다 갔다 하네. 응? 민감해. 아주 애들이 밥을 먹으면서도 경계를 참 많이 해요. 그래도 오늘은 감악산 날씨가 좀 북해서 그렇게 춥지 않아서 다행이긴 한데 겨울은 겨울이죠. 얼른 먹어. 잘 먹네.